법카 의혹으로 기소돼 두 번의 유죄 판결을 받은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 씨. 그런데 이 사건 이제야 대법원에 올라가 심리가 시작됐습니다. 주목할 건 주심 대법관인데요. 노경필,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임명한 인물로 이재명 유죄 취지 판결을 냈던 인물 중 한 명입니다. 자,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끝없는 수사를 외치던 언론과 여당이 김혜경 씨 사건엔 묵묵부답입니다. 감찰관 여전히 임명 안 했습니다. 자, 이러고도 공정을 말할 수 있는 것인지 오늘 뉴스데일리베스트에서 바로 이 사건의 본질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김혜경 씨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 대법원에서 본격적으로 심리에 들어갔습니다. 지난해 2월 불구속 기소된 이후에 1심과 2심에서 모두 유죄 판결이 내려졌던 바로 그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도 이 사건 유독 너무나 조용합니다. 언론은 물론이고 심지어 야당도 너무나 조용합니다. 대법원은 지난 4일 김혜경 씨 사건을 대법원 3부에 배당했는데요. 주심은 노경필 대법관입니다. 노 대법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제청으로 임명한 인물이고요. 노 대법관은 지난 5월 이재명 본인의 공직선거법 사건에 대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 판결을 낸 전원합의체 10인 중에 한 명입니다. 대법원 심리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치권 안팎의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입니다. 자, 사건의 발단은 2021년 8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이재명은 경기도지사였고 김혜경 씨는 도지사 부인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문제의 식사는 서울 모 식당에서 있었고요. 참석자는 민주당 전현직 국회의원 배우자 3명, 김혜경 씨의 운전기사와 수행원 등 총 6명, 식사비 10만 4천 원은 경기도 법인카드로 결제됐습니다. 검찰은 이를 공직선거법상 기부행위로 판단했습니다. 2022년 2월 14일 김혜경 씨를 불구속 기소했고 1심과 2심 모두 유죄 판결, 벌금 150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150만 원이라는 숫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이 확정될 경우에 피선거권은 5년간 박탈되지요. 김혜경 씨는 물론 배우자인 이재명에게도 정치적으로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렇게 두 번의 유죄가 나온 사건임에도 지금까지 언론은 거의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좌파 언론들이 무관심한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는 있겠으나 문제는 제도권입니다.
국민의힘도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비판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대통령 특별감찰관 제도인데요. 이재명 정권에서도 여전히 공석 상태이지요. 이 사건의 핵심은 공적 자산의 사적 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법인카드는 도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그런 예산입니다. 이를 통해 목적에 맞지 않는 식사를 했고 그 비용을 도민이 부담했다면 명백한 횡령이자 부정행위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선거가 임박했던 시점에 이런 행위가 있었다면 기부행위로서의 성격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1심과 2심 재판부 모두 이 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도 김혜경 씨 측은 끝까지 무죄를 주장하며 대법원에 상고를 했습니다. 자신에게 불리한 판단은 모두 정치 탄압으로 몰고 가는 그 익숙한 프레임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사건이 단 한 건이 아니라는 점이겠지요. 김혜경 씨는 이전에도 이른바 법카 사적 이용 논란으로 경기도청 공무원들에게 허드렛 일을 시킨 정황이 다수 드러났고 수행비서가 약 7개월간 음식 주문, 약 배달, 심지어 명절 선물 수령까지 지시받았다는 그런 진술도 있었습니다. 자, 이 사건과 관련해 경기도 차원의 자체 감사가 진행되었고 수사기관의 압수수색, 참고인 조사 등 강제 수사도 병행되었지만 정작 본인에 대한, 즉 김혜경에 대한 사법 처리는 지금껏 감감무소식입니다. 자, 이렇게 명백한 행위에 대해 법의 잣대가 적용되지 않고 흐지부지 되는 모습은 권력이 사법정의 위에 있는 것 아니냐는 비판을 피하기가 어렵겠지요. 자, 이러한 상황은 국민의 분노를 자극할 수밖에 없으며 법치의 근간을 뒤흔드는 심각한 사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원영섭 변호사는 펜앤드마이크 방송에 출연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형사 불소추 특권이 없는 영부인에게는 대법원이 엄정한 판단을 할 것이라며 언론과 감찰 시스템의 침묵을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원 변호사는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그렇게 떠들더니 김혜경 씨에겐 왜 그렇게 조용한가라고 직격했습니다. 실제 김건희 여사의 경우에는 수많은 고발과 수사가 있었고 언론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자, 그러나 김혜경 씨 사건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미 유죄가 두 번이나 나왔는데도 조용한 실정입니다. 또한 이 사건에 대한 야당의 대응도 조용해도 너무나 조용합니다. 자, 이재명 정권의 이중성은 이번 사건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김건희 여사의 모든 일상은 감시와 보도의 대상이었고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는 데 있어 일종의 치트키와 다름없었습니다. 사적 대화 녹음, 코바나 컨텐츠, 도이치모터스 등 온갖 사건이 확대 재생산도 했습니다. 반면 김혜경 씨는 실제 법인카드를 썼고 실제 유죄를 받았는데도 뉴스에서조차 사라졌습니다.
자, 이제 주사위는 대법원에 던져졌습니다. 주심인 노경필 대법관은 과거 이재명 본인 사건에서도 유죄 의견을 냈던 인물입니다. 전남 해남 출신으로 광주고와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노 대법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임명했습니다. 사법부의 독립성과 공정성에 기대를 걸 수 있는 유일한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그와 관련된 모든 재판은 중단된 반면 김혜경 씨는 영부인이 되었다는 이유로 사법부의 부담이 크게 작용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사법부가 국민 상식에 반하는 판결을 내린다면 저희는 단지 하나의 재판 결과를 넘어 법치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겠지요. 국민은 결코 그 상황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사법부는 민심의 강력한 역풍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자, 또한 김혜경 씨가 대법원에서 유죄 확정 판결을 받게 된다면 저희는 단지 개인의 법적 문제를 넘어서 이재명 본인의 정치적 입지에도 적지 않은 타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국민 입장에서는 대통령의 배우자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유죄가 확정되는 그 사실 자체가 이미 정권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는 요소이며 이는 곧 지지율 하락과 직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김혜경 씨 사건은 정권의 도덕성에 대한 시험대이자 민심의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듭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국민의힘이 이 문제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것도 참 문제입니다. 도대체 김혜경 씨 사건이 언론의 보도에서 묻힌 이유는 무엇일까요? 야당이 너무나도 소극적으로 태도를 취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지금이라도 국민의힘은 김혜경 씨 사건을 집중적으로 제기하고 특별감찰관 공백 문제, 언론의 이중잣대 문제를 국민 앞에 소상히 알려야 합니다. 아니면 보수 야당으로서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이재명은 이제 더 이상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대법원의 판결이 내려지면 어떤 정치적 계산도 통하지가 않습니다. 만약 대법원이 1심과 2심의 유죄를 그대로 확정한다면 저희는 곧 정권의 도덕성의 결정타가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짜 공정이 무엇인지, 진짜 정의가 무엇인지 이제는 우리가 이재명 정권에게 물어야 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사진 하나, 음성 하나에는 온갖 의혹과 비판이 쏟아졌지만 김혜경 씨는 왜 유죄 판결에도 불구하고 이토록 조용한 것일까요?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기억합니다. 그리고 분노합니다. 그리고 선거에서 심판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